사람은 항상 익숙해지잖아. 익숙해지다 보면은 현재 누리는 것들에 대한 어떤 감사함을 잃기도 쉽고, 지금보다 더 힘들고 어려웠을 때도 운동을 참 열심히 했었는데 다시 한번 뭔가 초심으로 돌아가는 마음을 갖게 되는, 아 진짜 감개가 무량한데 내가 이 역사적인 그 이 장소에 오게 될 줄은 몰랐어. 이게 성경에 보면은 첫째 날엔 뭘 만들고 둘째 날에 뭐 만들고 쭉 있거든. 일곱째 날 쉬었다고 그 하나님이 쉬었다 이렇게 써 있는데 아니다. 신은 일곱째 날 로니 콜먼을 만들었다. 헬창 바이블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All-time legend지. 누구에게나 물어봐도 항상 레전드라고 하면 우리 로니 콜먼의 탄생지기도 하고 훈련 장소인 메트로플렉스짐에 나왔어. 아, 근데 일단 겉에 보이는 모습 자체가 일단 개 하드코어다 이거. 그래서 근데 지금 안에 그 음악 소리가 지금 밖에 있는데도 여기까지 이렇게 들릴 정도여서 아마 그 원활한 어떤 촬영은 어려울 것 같아서 가시죠. 하늘이 도와주네. 음악을 꺼줬어. 우리 때문에 끈 건 아닌 것 같고. 개빡센 하드코어집니다, 그지? 여기서는 내가 진짜 땀을 안 흘리는데 일단 들어오자마자 땀이 와. 근데 여기 진짜 운동 외에 어떤 다른 목적에 대해서 그냥 일도 뭔가 신경을 쓰지 않아. 그래서 나 하나 신기한 거 보여줄 거야, 나와. 이게 그 우리 전설의 로니 콜먼 성님께서 덤, 덤벨 프레스 이거 갖고 열두 개를 그냥 하지. 전환 터질라. 역사적인 거 하나 찍어가야지. 보여? 어? 이거 좀 여기만 이거 딱, 어?
볼 그냥 볼트예요.
어. 옆집 카센터에서 가져온 것 같은데? 기구 탓, 환경 탓 하는 새끼들 진짜 다 죽어야 돼, 진짜 이거 보니까. 씨. 뭔가 엄청난 기운이 함께하는 기분이야.
네, 여기 로니 콜먼뿐만 아니라 유명한 선수들 많이 배출했죠. 브랜치 워렌도 있었고, 어, 자니 잭슨도 있고. 예, 이런 감성으로 한국의 헬스장 차리면 안 되겠지? <laughs> 아니, 내 꿈이 하나 있어. 난 진짜 이런 감성에 내 개인 센터 진짜 상업적으로 생각 안 해도 되니까 이런 느낌의 뭔가 센터 하나 갖고 싶어. 그 친한 지인들만 이렇게 좀 쓸 수 있게 해가지고. 아, 근데 개잘 되는데? 역시 운동은 뭐야? 기세와 분위기. 그래서 당대 최고의 라이벌이었던 로니 콜먼과 제이 커틀러를 보더라도 제이 커틀러는 굉장히 깔끔한 그런 환경에서 운동하고 로니 콜먼 여기서 이렇게 운동을 해서 그래서 그 둘의 어떤 극명한 그 라이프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이 트레이닝 스타일이 비교되는 게 그게 또 라이벌전을 보는 또 하나의 묘미였거든요. 전기가 여기 와서 육 킬로그램가 불었어. 나랑 똑같이 먹고 똑같이 자고 똑같이 운동했더니
한국에서 얼마나 안 했다 그거.
가까이 가서 해, 가까이 가서. 너 종아리 운동 기구인데 이게 지금 오백 파운드거든 여기가? 어? 오백 파운드. 그리고 보여? 그리고 내가 보기에 이거 오른쪽이 오른쪽 골반이 조금 아래로 내려간 사람들이 어 봐봐. <laughs> 골반 위치가 이게 조금 어 다른 사람들 어떤 그 배려한 어떤 이 어깨 패드 위치가 아닌가. 이게 막 엄청 덜컥거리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초집중을 해서 그립을 잡아내야 돼. 덜그럭거리지 않게. 야, 수건 들고 올 걸 그랬다, 야. 가자.
먼지.
어?
<laughs> 먼지가. 와.
그것까지 면역력을 생기는 게, 와, 근데 개덥다.
응.
아, 예, 필요 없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운동하니까 운동에 무슨 루틴 프로그램 뭐 이런 게 하나도 생각이 안 나. 내가 진짜 그냥 들어제끼 될까지 마인드셋이 그렇게 되네.
오! 와. 야. 나도 우리 한두 개 계속 더 하게 되네. 뭔가 알 수 없는 기운이 우리를 도와주고 있는 것 같아. 장난 아닌데? 오.
자체 드롭 세트.
일. 어우, lat pulldown 한번 하고 좋네. 와.
뭐야? 하나 맞춰야겠다. 로니 콜먼의 그 특유의 어떤 긍정적인 어떤 마음가짐이랑 attitude를 되게 좋아하는 팬들이 많거든요. 하, 여기 와서 새삼 나도 내가 너무 좋은 환경에서 운동하고 있고 이러려고 내가 이렇게 한 번씩 미국 오는 것 같아. 어, 이런 걸 느끼고 또 돌아가서 다시 열심히 하기 위해서. 사람은 항상 익숙해지잖아. 익숙해지다 보면은 현재 누리는 것들에 대한 어떤 감사함을 잃기도 쉽고, 지금보다 더 힘들고 어려웠을 때도 운동을 참 열심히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그때랑은 비교도 안 되게 정말 좋은 환경에서 운동을 하는데 다시 한번 뭔가 초심으로 돌아가는 마음을 갖게 되는 그런 메트로 플-, 아, 플렉스 짐의 어떤 방문기지 않을까 싶어요. 갑자기 음악을 틀어주셨네.
It's that shit to make 'em all go dummy. Now I got bread, they all want something from me. Showing like pros, man, I told them that it's money. And I own my own bars just like it's always sunny. Ugh, thought she said something to me. We were never friends, told them I am not your buddy. Now they all call, I got some buzz like honey. Then they check the Spotify and they looking at me funny. I don't blame you, dog, that's how this shit goes. Same two paths, we just pick different roads. Glue on the safe, I just stuck to the code. Now they tell me that I'm driven, bruh, I already drove.
All the way, that good? All right. Yeah. And then one normal, one normal.
야, 이게 너무 야. 팔을 했는데 하체한 것보다 땀 더 많이 흘린 것 같아. 진짜 다시 한번 정말 처음으로 돌아가서 운동을 할 수 있는 초심의 마-, 마인드를, 어, 찾을 수 있는 좋은 기회였고, 이 역사의 한 페이지에 있는 어떤 선수의 발자취를 이렇게 할 수, 찾아올 수 있었다는 게 참 큰 영광이네요. 어, 그래서 참 이게, 이게 또 저를 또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모든 분들 때문에 어, 저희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남은 기간 또 저희 올림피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서 어, 보다, 보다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리틀 성엽이었습니다. 안녕!
안녕.